손잡아요.
시, 시, 시작.
엄마도 손잡아.
시작. 뚜르릉 뚜르릉 뚜르릉.
아니, 그거 아니야.
아니야, 시작.
음. 음. 고, 고성둥아 앵구앵구 나이 구장찌단 차가 스포츠카 아티와티 아티라 스포츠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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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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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.
손잡고 손잡고.
구성둥아 앵구앵구 나이 구장찌단 차가 스포츠카 에티와티 에티이알 스포츠카 스포츠카는 스포츠카.
네, 우 이제 달아달아요. 시작.
미션 손잡아.
달아달아 선불 달아달아. 아니, 이게 아니지, 뭐지?
달달 히트 히트 지 나 티 티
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남산 위에 떴지. 서연이가 또 한 번 더 불러. 시작.
나 라라라라라라라
이거 다 다 다 다. 서연이가 불러 차례. 시작.
나 라라라라라 나
달달. 시작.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.
나.